성인의 대표 건강 고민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중장년을 위해 엄선한 스물네 가지 기능 성분을 주원료로 꽉 채운 바이탈뷰티 올인원 멀티팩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 성분을 고함량으로 담았는데요. 그중 우리 몸 모든 세포에 존재하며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코엔자임 큐텐이 높은 혈압 감소와 항산화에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눈을 보호하고 정상적인 기능을 도와주는 루테인은 체내 합성이 되지 않아 외부 섭취가 필요한데요. 올인원 멀티팩에는 이 루테인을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으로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필요한 성분을 고함량으로 꽉 챙겨 넣어드렸고, 장용성으로 소장에서 흡수될 수 있도록 도달률을 증가시켰으며 장까지 가는 동안 혈액 내 흡수율을 증진시켰습니다. 게다가 한국 중장년의 생리적 변화를 고려한 과학적인 설계로 십삼 종 비타민과 팔 종 미네랄까지 담았다고 합니다. 중장년 기초 영양을 이렇게 간편하게 챙길 수 있다니 너무 놀랍죠? 올인원 멀티팩은 파우치 좌측에 숫자가 적혀 있어서 누락 및 중복 없이 먹기 좋습니다. 복합 비타민 미네랄과 복합 기능성 각 한 포씩 총 이 포를 일일 일 회 물과 함께 섭취해주세요. 목 넘김까지 신경 써서 큰 정제를 삼키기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분들도 쉽게 삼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올인원 멀티팩 하나로 간편하게 모든 건강 고민을 해결해보세요.